오늘 일꾼을 세워라. 배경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직접 가서 목회를 지도하기 원했지만 갈 형편이 못되어 편지를 보내 목회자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교회는 일꾼들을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성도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섬겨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목회서신입니다. 디모데전후서 목회서신인데 목회자로 하여금 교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방법들을 어, 사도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지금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 묵상 일 번 읽습니다. 시작. 목자들은 나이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자신이 먼저 영적 전투를 하며 흠과 책망받지 않도록 삶을 살도록 먼저 말씀을 지키고 영적 질서를 소중히 여겨 사람을 세우는 일에 마음을 쏟을 뿐 아니라 부르심 받을 때에 받은 소명감을 늘 붙들고 살아야 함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어, 항상 이 영적 전투, 우리가 국토전쟁도 있지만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회자는 영적 전쟁에 앞장서는 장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수는 어, 흠과 책망받지 않도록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늘 자기 자신을 관리해야 되죠. 자기 자신을 관리하면서 어, 정말 본이 되는 삶. 그래서 저도 끊임없이 노력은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인지라 이 부족할 때가 있고 허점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 그걸 깨닫고 회개하고 더욱더 돌이키고 다시는 그러지 않도록 스스로 노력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어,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세우는 일에 사람을 적재적소에 세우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구역장으로, 교구장으로, 선교회장으로, 또한 성가대로, 찬양단으로, 교사로 이것을 적절하게 잘 세우면, 사람 하나 잘 세우면 어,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겁니다. 어, 전두환 정권에 대해서 많은 젊은 사람들이 뭐 독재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그분이 잘 세운 것 중에 한 분은 경제 총리입니다. 경제 총리. 어, 경제 총리를 잘 세워서 당신은 경제 대통령이다. 나는 경제 잘 모른다. 그렇죠. 군생활만 했으니까. 근데 사람을 잘 세운 거예요. 그때 애, 애무, 외교부 장관. 그래서 사람을 잘 세웠어요. 그분은 사람을 잘 세워. 필요한 곳에 사람을 세운 거예요. 자기 사람이라고 세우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들이 참 좀스러운 것 중에 하나는 자기 사람만 세우는 거야. 그쪽과 관계없는 사람. 여러분, 관계없는 사람 세우면요, 그건 망하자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사람, 목회만 하던 사람인데 내가 대통령하고 친하다고 저로 하여금 뭐 국토부 장관을 세우거나 저로 하여금 경제장관 세우면, 아니 내가 뭐 주식도 모르고 경제지표도 모르는 목사가 거기 맡으면은 그건 내 자리만 하나 차지하고 나 먹고 살자는 것이지 그게 나라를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지도자들은 사람 잘 세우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그분이 그 사람을 잘 세웠어요. 그때 경제가 아주 최고조에 달았죠. 약 십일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지금 그런 나라 없어요. 뭐 마이너스 성장이잖아, 마이너스. 그때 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막 왔다 갔다 했어요. 그때 우리나라가 딱 피치를 올려가지고 선진국 대열로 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은 거예요. 근데 참 야속하고 안타깝게도 아웅산 테러 때문에 그 강요들이 아웅산 테러에 갔다가 그 북한에서 넘어온 자, 그때 김현인가? 그 넘어온 자들에서 그 폭탄 테러. 그때 그 일꾼들이 참 죽었어. 일꾼들이. 그러니까 참, 어, 정말 그때 그 사건을 기억하면 안타까워요. 정말. 근데 중요한 것은 사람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 내가 못해도 남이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거야. 그러면 잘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저도 늘 고민합니다. 지금 십이월 달이니까 고민 많잖아요. 사람을 잘 세워야 구역이 살고 교구가 살고 또 선교회가 살고 그냥 그런 거야. 그러니까 교회 학교도 교사 잘 세우면요, 교회 학교 막 부흥돼. 지금 우리 교회 학교 출석부를 제가 매주 받아보면서 안타까워. 우리 만 이십여 명밖에 못 나와. 그전에는 한 백여 명까지도 됐잖아요. 근데 지금 물론 아기를 안 낳는 시대지만 그렇다고 애가 없는 건 아니야. 세상에는 많아. 세상에는. 교회 안 다니는 애들은 엄청 많아. 그러니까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 뜨거운 마음. 우리 그 전에 한번 부흥회 때 박순애 전도사인가? 박순애가 맞죠? 박순애 전도사 제발 교사 시켜달라 그랬대. 그래서 교사 시켜달라는데 그 안양에서 있을 때 어, 교회를 안 나오는 애들만 이렇게 딱 명단을 줬대요. 얘들 관리하라고. 그래서 학교를 찾아가서 야 누구 아냐? 그랬더니 에, 그 뭐 우리 반 애인데요. 걔 좀 좀 어찌 만나게 해주라. 그 짜장면 사줄게. 옛날에 짜장면이면 최고였어요, 애들한테. 요즘은 짜장면 가지고는 맥히지도 않죠.
그 짜장면 사줄게. 그래서 그 친구를 불렀어. 야, 너 교회, 우리 교회 다녔던 애라며? 어, 네, 그래요. 근데 지금 안 다닌다며. 야, 너 짜장면 사줄 테니까 교회 나왔던 애들 다 불러. 그러면 또 한 번 사줄게. 그래가지고 신나가지고 그 애들 다 그냥 그 다음날 또 짜장면 사준다고 말이야. 그래, 뭐 다 나왔어. 그 너희 교회 잘 열심히 나오면 짜장면 계속 사줄게. 그래가지고 그냥 자기가 월급 받는 거 가지고 짜장면 사주면서 하다 보니까 그분의 반이, 그분이 맡은 애들이 전체 주일학교보다 더 많았다는 거 아니야. 그냥 나온 애들만 출석 체크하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사람이. 무디가 그랬잖아요. 무디가. 무디가 자기네 반이 몇 명? 팔백 명까지. 그러니까 무디가 주일학교 교사, 뭐 교사 자격증도 없다고 교사 양성반도 안 나오고 그래서 당신은 교사 자격증이 없다 그랬는데 그래도 교사로 임명만 해주면 내가 열심히 하겠다 해서 그냥 임명해 준 거야. 교사 자격증이 없으니까 애들을 맡기기가 위험하다는 거야. 성경 제대로 못 가르치니까. 그러니까 교사 임명장만 받고 교사하는데 길거리에서 애들을 막 불러다가 그거 하니까 팔백 명까지 늘었다는 거 아니야. 아니 전체가 교회학교는 백 명도 안 되는데 그 반만 팔백 명이 되니까 이게 그래서 무디 학교가 발생한 거야. 무디 학교. 그게 주일 학교거든. 그게 한 사람, 그 사람 하나 잘 세웠잖아요. 그게 잘 세우니까는 그냥 교회 학교가 그냥 살면서 그래서 어, 주일 학교란 이름이 교회 학교라고 한 거예요. 교회 학교. 이제 교회도 학교다. 그것처럼 사람을 잘 세우는 게 참 중요하다. 우리 홍천중앙교회도 지금 직분을 맡지 않은 분들 중에서 세우기만 하면 잘할 수 있는 분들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는 구역장 하면 잘할 것 같습니다. 누구는 교사하면 잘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을 추천해서 거기다 세워서 일꾼을 세우는 게 이 또 목회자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하여튼 어 정말 나를 들어써 주세요라고 하든지 아니면 누구의 추천을 받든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 번 사, 읽어볼까요? 시작. 사도 바울은 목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을 세우는 일이라고 가르칩니다. 충성된 성도들을 분별하여 세움으로 그들로 하여금 성도들을 일으키고 훈련하고 세워나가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총명을 주실 것이니 염려하지 말고 지혜롭게 분별하되 부끄러움 없는 일꾼으로 인정받으라고 권합니다. 인사가 만사다래죠. 인사가 만사다.
사람을 적재적소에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삼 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말세가 되면 목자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들이 고통받는 때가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기주의, 물질주의, 개인주의, 자기중심주의로 교만하고 강팍하게 되어 복음을 거절하고 자기에게 달콤하게 하는 가르침에 현혹되어 따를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주의 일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드십니까? 이 시대가 바로 이기주의, 물질주의, 개인주의, 자기중심주의. 지금 이 시대가 그렇잖아요. 오늘 읽었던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거룩하지도 아니하고, 이렇게 오늘 이 시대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세라는 거야. 이런 증상이 있으면 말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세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 주님 다시 오실는지 깨어서 정신 차리고 기도하며 살다가 주님 오시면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어야지 세상 빠져가지고 부끄럽게 맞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 구절, 오늘 말씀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말씀 한 구절을 적고 되뇌어 봅시다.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을 적었어요. 팔 절 한번 같이 찾아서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어, 고난을 받으라. 사도 바울은 고난을 받았죠. 일부러 고난 받았어요. 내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남기노라. 사도 바울은 최고의 학문을 배운 사람이에요. 지금 말하자면 서울대 법대 일 등 한 사람과 같은 거예요. 그런 사람이 고난의 길을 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게 복음이 발달된 것도요, 어, 미국에서 어, 선교사님 두 분이 동시에 제물포항, 인천의 제물포에서 들어오신 분이 감리교 선교사님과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 이 두 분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그분들이 최고의 학문을 배운 사람이야. 아니, 미국에서 하버드대 나오신 분이 가장 못 사는 나라로 가겠다고. 그래서 아프리카가 못 사는 줄 알았대, 그때 천팔백 년대. 근데 누가 그러더래. 조선이 제일 못 산다. 그래서 아프리카로 가려고 했다가 조선으로 온 거야. 제일 못 사는 나라.
지금 몽골 김충서 선교사님도 호주에서 편안하게 살다가 몽골을 한번 가봤더니 아, 겨울에 그냥 이 뭐야 하수구, 거긴 하수구가 우리같이 하수구가 아니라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하수구래. 하수구에서 노숙자들이 살고 있는 거야. 워낙 추우니까 영하 사십 도. 몽골은 영하 이십 도면 따뜻하다고 다 나온대. 야, 날씨 딱 풀렸다고. 우리 영하 이십 도면 풀렸다래요? 우리는 영하에서 이제 영상으로 가더니 영하 오 도 이내로 내려가야 날씨가 좀 풀렸다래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그들을 보고서 내가 편안하게 사는 게 너무나 미안해서 그분 가족을 호주에다 두고선 자기 들어간 거 아니에요. 지금 호주 들어가 있어요. 코로나 때 못 들어가다가 풀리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 내가 이제 호주 들어, 아니 몽골 들어갈 수 있게 됐다고. 몽골 들어가야 고생이지 뭐. 거기 사람들이 목욕이나 해 겨울에. 그냥 방에 들어가면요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한대. 그걸 견뎌야 되는 거야. 견뎌야 되는 거야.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냄새 그게 나요? 향수도 뿌리고 우린 또 목욕도 자주 하지 깨끗하잖아. 근데 그런 데를 자처해서 간 거야. 그러니까 선교사를 우리가 후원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야. 우리 대신, 우리 대신 간 거야. 가서 고생하는 거야. 지금 허성환 선교사님도 가서 고생하고 있고 선교사들이 그렇게 고생하는 거야. 중국 선교 이성중 선교사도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전화했더니 이게 길이 안 열린 거야. 중국의 길이 안 열려요. 지금 선교사 들어왔다가 그 그냥 잡히면은요 깜빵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고생하면서 어 정말 목회를 하고 선교하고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과 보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 받으라고 하는 게 이게 참 이거 수준 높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려워요. 우리는 고난 받지 말라고 하잖아. 아, 목사님 저 고난 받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받으라. 십자가를 지라는 거야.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를 진다는 건 뭐죠? 고난을 받으라는 거야. 고난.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고난받는 어, 크리스찬으로서 성숙한 크리스찬이 되어야 이 말씀이 이해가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적용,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에 적용할 것과 실제적으로 행동에 옮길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이 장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십오 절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진리의 말씀을 올, 옳게 분별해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야. 나는 목사로서 부끄러움이 없는 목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은 집사로서 권사로서 또한 구역장으로서 교구장으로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각자 자부심을 갖는 일꾼이 되는 게 중요해요. 어제 시찰에서 연탄 나누기 저 화방께서 하고, 나중에 제가 이 집회 피켓 시위 갔다가 같이 있는 식사는 우리 시찰의 목사님이라고 하고 이분들을 사주려고 했더니 또 용해중 안수 집사님이 또 밥을 사줘가지고 그냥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만, 아, 그래요. 홍천에서는 그냥 이렇게 들려요. 홍천에서는 홍천중앙교회다. 홍천중앙교회가 모델의 교회다라는 거예요. 홍천중앙교회 때문에 홍천이 산다. 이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며칠 전에 월드비전 총회 때도 동해에서 온 분이 아, 삼척에 있는 목사님이 홍천의 이민수 목사 스타래. 아니 무슨 스타요? 나는 뭐 스타도 아니요. 그러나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할 뿐이요. 어떻게 하면 할까? 어떻게 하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목회를 더 잘할까 지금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목회를 잘할까 지금도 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 그러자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구역장 더 열심히 할까? 어떻게 하면 교구장 더 열심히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선교회장 됐는데 열심히 해서 우리 선교회를 좀 활성화시킬까? 어떻게 하면 내가 교사로서 우리 주일학교 부흥을 일으킬까? 이런 고민을 하자고요. 이런 고민을 하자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내년도 목회도 지금 세우면서 지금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어떻게 하면 내년도엔 더 잘할까? 지금 내년도엔 더 잘할까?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야. 우린 각자 그러한 마음의 자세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됩시다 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더욱더 풍성한 삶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 돌아보며 한 줄로 감사를 적어봅시다. 어제도 그 나라를 위해서 교육개정 이거 반대를 위해서 동참하신 분들 감사하고요. 오늘은 꿈꾸는 게 윤요셉 목사님 나와서 하시는데 이렇게 목사님들이 안 하셔요. 어제 희망교회 집사님도 나와서 이렇게 동참하고 그랬는데, 혹시 오늘 어 저는 안동에 또 어, 일이 있어서 가야 되고 그래서 좀 누가 좀 같이 가서 거둘 수 있는 분들 전단지를 나누며 함께, 혼자만 서 있으면 뻘쭘해요. 그렇죠? 혼자만 서 있어 그냥 옆에 두세 사람이 같이 으쌰으쌰 하면 힘이 나니까, 뭐 다른 교회 목사님이라도 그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이 나라가 바른 세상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니까 혹시 시간 되시면 나가셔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고, 우리 교회 저 길을 내면서 거기 온갖 나무들 쓰레기들이 참 많았는데 심어서 안수집사님, <laughs> 용해자 안수집사님이 다 치웠어요. 그거를 그냥 또 직접 이 추위에 아는 분의 트럭을 빌려다가 그걸 다 날랐는데 누가 좀 밥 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하여튼 우리 박수 한번 쳤으면 좋겠어. 아유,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게 참. 그래서 우리 원래 젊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하여튼 이렇게 우리 두 분이 아주 귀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깨끗이 했습니다. 거기를 지금 어떻게 잘 아름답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글로 쓰는 기도는 영원히 보존되는 기도입니다. 한 줄의 마음에 담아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끊임없이 기도하셔서 우리나라에 정말 나라를 망가뜨리려고 하는 그런 악한 세력들이 다 뿌리가 뽑히고 이제는 나라를 위한 일꾼들이 세워지는, 그래서 우리나라가 다음 세대에 든든히 우리가 세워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막 가서 투쟁은 안 하더라도 최소한도 기도는 해야 됩니다. 기도라도, 기도마저 안 하면 어디다 쓸 데가 없어요. 기도 안 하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로 기도로 역사하는 나라, 그리고 또한 참 알려야 돼요. 알려야 돼요. 잘못을 알려서 빨리빨리 나라가 바른 나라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다음번에는 정말 국회의원도 바로 세우고 그냥 장관들도 바로 세우고 지도자들을 바로 세워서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건강한 모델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할 수 있게 바라고, 환자들이 많습니다. 최소한도 여러분 교구 구역에 속한 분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간절히 하시고 또 격려 전화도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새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홍천중앙교회, 더 나아가 홍천의 교회, 한국교회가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며 등불의 역할을 감당하는, 어둠을 밝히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악의 쓴뿌리들이 제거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참으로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올바른 나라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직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사랑하는 교우들, 가정들, 부모님 많이 있습니다. 참으로 저들의 간절한 기도가 병마가 떠나가게 하시고 건강이 회복되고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는 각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금년도를 마무리하며 내년도에 새로운 일꾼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이 일당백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지도자들이 세워져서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많은 생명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